와!
와, 좋았는데.
아!
아, 아, 족같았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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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 와!
죽될 뻔했잖아.
좋습니다. 예.
이거 다행이다. 상호 씨도 다 좋아해서 호날두를. 괜히 여기서 혹시 막 한 명만 막 메시 좋아해가지고 불편해하고 이러면 좀 그렇잖아.
아, 아, 저, 저 형님처럼.
예.
오, 페페도 뭐야? 페페 팔십삼 년생 아닌가?
최연장자라는 것 같던데 페페가 나오는 사람 중에.
페페가 그랬잖아. 호날두 뛸 때까지 뛰겠다고.
오.
호날두 은퇴할 때 같이 한, 한다고.
제가 오늘 예언해보겠습니다.
피부다.
저는 이 대 일이나 삼 대 일로 포르투갈이 이깁니다. 레앙 한 골, 호날두 한 골.
나 호날두 오늘 멀티골 넣을 것 같아.
베실바.
아 진짜 뭐 느낌.
아니 호날두, 아니 그 우리 형 한 골은 무조건 넣어 넣고.
아 나 두 골 봅니다 진짜.
음. 멤버 레앙, 호날두, 실바, 비티냐, 팔리냐.
장난 아니지.
와, 개사기인데?
와.
누누 멘데스.
칸셀루 누누 멘데스.
어, 근데 오늘 호날두 만약에 옐로우 받으면 못 나오네. 이겼을 때도.
안 받아. <laughs> 여기는 좀 많이 모르겠어요. 예, 선수가 사실 체리는 패키지에서 받고.
어. 저 친구 보니까 능력치 좀 괜찮은 거 보니까 좀 치는 형 같아요.
어, 나는 나는 고체리밖에 몰라.
좀 치는 형 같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와!
와, 와, 이거, 야, 이거, 이거 되겠다 오늘.
와!
와, 호날두 점프 개, 개 높았는데 방금?
이야. 제가 호날두의 점프력에 대한 비밀을 제가 유튜브에서 분석을 했거든요.
호날두
어, 뭔데?
호날두는 점프를 뛸 때 남들처럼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다리를 이 밑으로 붙인대. 이 허벅지 힘이 너무 좋아서 남들보다 더 높게 뛴대요.
서전트가.
어, 서든 점프가.
아, 아니 그러면 그런 것도 피파 할 때 올라오면 얘기하겠네.
<laughs> 아 그런 거.
야, 이 친구야, 뭐 호날두는 점프력이 좋은 이유가 막 이러면서.
어, 유봉훈한테 골 넣으면 해야죠 그런 거. 어. 두치와 뿌꾸 한 번씩 놀릴 때.
오, 일단 레앙 가자, 가자.
에, 날뛰어! 야! 야! 아, 어!
아, 족같았어요.
아!
어 근데 진짜 옛날 같았으면 저런 거는 씨발 놓치지도 않는 형인데
그러니까 아.
아니, 아니 저 형
터치를 어떻게 저런 식으로.
아.
방금 농협 뛰었어 진짜.
공격주 데뷔
<laughs>
아, 진짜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시즌
농협 은칸 정도 수준이야.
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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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공도 이 정도면 주공도.
야.
주공까지 왔어, 주공까지.
어, 저 아, 아이고.
아이 형!
어, 야, 야, 때리지 마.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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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카드 카드 카드
어, 때리려고 하는 줄 알았어.
아,
카드는 나오면 카드는 나오면 안돼.
예.
어, 근데 공격 많이 하니까 재밌다. 원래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호날두 편파 방송이라서 호날두 공격 많이 해야 되니까 좀 재밌다.
어, 맞아요. 저희 호편파 중이라 지금.
왼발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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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날두! 날두! 씨!
와! 아!
전성기 점프력이었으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여기서 머리 하나만 다치면 이거
그래서
아, 씨. 올려, 그냥 올려. 그렇지. 같이.
야!
아!
아니네.
아, 몸싸움 거의 엠씨도 수준이야.
아.
아, 진짜 몸싸움 진짜. 씨. 어, 메뉴에서 많이 보던 표정이네.
나 근데 사실 부페가 너무 짜증 많이 내서 좀 살짝 싫어했었는데 나 그 편지 보고 와 마음이 녹았어요 진짜.
프리킥, 프리킥 차면 누가 차려나? 부페가 차려나? 호날두가 차려나? 궁금하네. 돌고 일단 돌아야지, 돌아야지. 아니, 아니, 거기 그게 안 되지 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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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감독님 어떻게? 오 부페 우와 어.
어, 됐다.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어떻게 그러지?
어, 잘하는데.
아 맨유라서.
됐다, 가자.
오 가자 레앙 제발.
지금이야. 가. 버텨치고, 그렇지. 버텨쳤다.
와 레앙 야 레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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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잠깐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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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다.
버텨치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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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어, 이거 옐로 카드. 왔다, 왔다. 이거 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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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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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수비하겠다 진짜.
아 뭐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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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수비하겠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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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골 넣었는데 벌써.
오,
야 가자.
아, 너무 아깝다.
아!
아, 빨.
아!
혀 우측으로 뺀 것까지 좋았는데. 아.
와!
오, 쉣!
와, 레앙 좋아.
아.
레앙 잘하네. 레앙 괜찮네.
어.
와, 레앙이, 와, 레앙이 개 잘한다 진짜.
그래, 저렇게 돌파해주는 거 좋네.
아, 딱 맨유 칠 번 관상인데. 이상한 놈이 칠 번 달고 있네.
그지?
됐다, 됐다, 이거다. 올려.
아!
아니 오늘 왜 그래?
왜?
아!
아, 많이 오는데
아니 근데 진짜
아니 몇
찬스가.
계속,
개를 놓치는 거야? 아.
아.
아니 포르투갈에서 계속 호날두 존나 밀어주려고 하네.
그러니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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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봤는데 이거는.
어, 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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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드.
아이, 야, 이거는 이거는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 아니 거의 농구했네, 농구했어, 농구했어 진짜. 이건 농구잖아 이거.
예. 어, 잠깐 호날두가 뺏으러 갔는데? 어, 뺏으러 갔다.
어, 왜, 아니 왜 그래? 아니 형!
어, 또 때려!
아, 뺏으러 갔다.
또 때려!
간다.
아니 형!
아니 진짜, 아니 왜
아니,
아, 나 이씨.
이렇게 멋이 없냐고.
아니 왜 그래? 아니, 어?
와, 누누 멘데스.
와, 그래, 누누 멘데스가 진짜 잘한다니까.
와, 이 친구 봐라. 아, 잘하는 애들이 많구나. 이 저런 애들이 천억일 텐데.
안토니 말고.
네.
마지막 공격, 진짜 마지막 공격이다 이거. 전반 마지막 이 분,
이 분에 이 분 남았다.
이 분, 삼 분.
삼 분, 삼 분.
뭐야, 삼?
뭐야, 누가 만든 거야?
뭐야? <laughs> 뭐야?
왜 얘기가 달라?
이 분이네. 아유, 티비 실수했네. 실수했으니까 아프리카 중계권. <laughs>
아, 조금씩 실수가 좀 나오네 이제.
이거 내가 봤을 때 칠, 팔십 정도 가잖아. 오히려 포르투갈이 더 진짜 긴장되고 더 쫄릴 걸 이제 이제.
음. 음.
어, 이거 또, 또 바로 때리겠다.
오, 안돼.
오!
오, 오, 좋겠다 이거.
야!
오우 씨.
와, 너 못 끼는 줄 알았어.
오.
한 번 더?
왔다 왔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 근데 아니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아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한번 부패 줘. 아니 형.
어, 벌써 자세 잡았어 이미.
끝났어 끝났어 이거.
어, 야.
정해진 건데 왜 저렇게 회의를 하지?
아니, 그거 이거 아니까 너 차고 싶지 않냐? 하면서.
야, 한 번만 얘기해볼까? 진짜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근데 뒤에서 이러고 있어.
이미, 이미 호두사로.
간다! 와!
와, 좋았는데.
아!
아, 걔 안 뽑혔나? 그 저 포르투갈 공격수 있는데 이피엘에 뛰는 애. 아, 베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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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혔어요? 걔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베투 걔 키 큰 애 아닌가?
예. 아, 벤투 말고 베투라고 있어. 베투. 뭐야, 비티냐를 왜 빼?
어?
음?
어?
오호, 이거는
비티냐 너무 착하다. 따질만도 한데.
아, 승질 내면서.
너무 순순히 나갔어.
완전 공격 쳤네.
본인이 제일 잘하는데.
호날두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서 나가서. 어이구, 잠깐 또 왔다 이거.
어, 가, 가라.
아, 이거 또 왔다.
걸려?
가자.
걸려?
근데 베나실도 이제 이쯤 되면 포기하고 그냥 갈만한데요. <laughs> 계속 계속 어, 계속 어, 간다.
끝까지 앞에 있어, 끝까지 앞에.
예? <laughs>
야, 이제 이제 그만 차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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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차 이제.
아, 근데 이 슈퍼스타들이 이거 항상 중요할 때 해주는데 이게.
벨링엄처럼?
네, 이제 해줘.
그래.
느낌 와요 지금. 십칠 번.
어, 콘세 이상.
콘세이상 잠깐만 얘 누구랑?
레어
어?
레아.
레어.
아니 근데 오늘 약간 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교체를 왜 왜?
아, 레앙도 자기가 왜 나가는지 모르네. 호날두가 나가야 되는데. <laughs> 호날두 출정식이 형.
사이즈 줘, 사이즈 줘.
잠깐만! 아!
아, 아, 이거 뭐하냐 진짜.
아 옛날에 진짜 이런 거는 그냥 껌으로 나왔던 형인데.
아. 연장전.
아, 이게 재밌어지네, 재밌어져 이게. 가보겠습니다. 저 공항 가야 돼가지고.
예. 파이팅! 잘 갔다 와.
조심히 가요.
건강하게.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
갔다 와, 잘.
가보겠습니다.
이거 포르투갈 어떻게 해요? 유로카드?
아 그냥 지금 호날두는 그냥 올려놔 볼까? 혹시나,
아, 이거 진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혹시나 어떤 분이 살 수도 있으니까.
네. 여기서 골 넣으면 형 저거 바로 팔리려나요?
꼴르면?
네.
꼴르면 내가 빼지.
누가 하기 전에.
팔리기 전에.
아, 난 부패가 골 넣어야 되는데.
아 들고 있으니까.
아, 예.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 오!
오!
야, 뭐야?
오, 찍었네.
어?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찍어!
찍었다!
이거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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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찍었다! 호날두 빼, 호날두 빼.
잠깐만, 잠깐만.
호날두 이미 공격하고 있어.
그래, 저 앞에서 뭐 회의할 필요가 없어. 이미 공 자기 거야.
모두가 싸우고 있는데 쟤만 가만히.
<laughs>
자기만의 공간, 자기만의 세계.
싸우든 말든.
어, 막 누가 따지고 막 그래도.
어, 어.
공 절대 안 넘겨.
<laughs>
간다 간다.
와 이거.
아니.
어 이걸. 아.
울상도 진짜 울라 그런다. 야, 진짜 울라 그래.
어? 어
어.
맨.
우는데 울어 우네.
진짜 우네. 아, 전반이 끝났네. 전반이 끝났구나 지금. 우네.
아이 씨발 울잖아. 아 근데 좀, 좀 마음이 아프다
진짜 우는데?
아 그러네.
여러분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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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진짜 그냥 크게 우는데 크게 울어. 이거 그냥 우는 게 아니야.
아니 진짜.
웃는 건가?
<laughs> 설마 저.
<laughs> 아니요. 형 그거 진짜 아니야.
아 미친, 그건
그거 진짜 아니야.
아니 뭐야?
사이코패스지.
아니 뭐야? 나 잘 못 봤어요.
진짜 아니야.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잘 모르겠는데.
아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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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아 우는 거 맞지?
아이씨.
아니 그니까
쇼케이스 망한 날 형, 형 보는 것 같다는데.
저 새끼 입냄 맞나?
<laughs>
아 나 과감하게 안 팔고 있어야겠다.
그래 형 이거 팔지 마요.
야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거 이거는 이거는 맞아. 안 판 게 맞아.
나 눈, 나 눈물
우는 거 맞잖아.
어
보고 나 눈물 보고 내 마음 바꿨다.
그치?
좋다.
아 근데 저 정도 호날두 저 정도 했으면 이제 프리킥 못 찰 것 같은데.
아 잘 것 같아 그래.
어 근데 페페 여러분 개 잘한다. 진짜 저분은 완전 뭐 연장까지 다 뛰고서
어! 어! 야! 헐! 와!
와!
와! 와!
이거 완전.
좆될 뻔했잖아.
와!
됐다 씨.
아 이거 승차다.
아야 씨발 진짜 떨어질 수도 있겠다 포르투갈. 난 씨발 이백오십 조 탔는데. 아 유로는 진짜 뭔가 필이 안 좋았어.
아니 사람 다 던지는, 그 던지는 사람도 많다.
그러니까 상호도 뷔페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왕 올라 올라가는 게 낫겠다.
나 무조건 포르투갈 이겨야 돼 사실.
어, 이분 이분 못 찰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 나이도 상당하실 것 같은 느낌이.
그니까.
아 근데 뭔가 실축할 것 같은데? 와! 지야!
뭐야?
아! 일 번 누구야? 아 호날두.
호날, 오, 호날두 일
와
야 쫄,
번이네.
왔다.
쫄지 마.
저,
와,
앞에 막아준 게
그래 그래
호날두.
어디냐 진짜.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번에 넣겠지.
하루에 두 번은 실축 안 해.
그래, 호날두인데.
그래.
우와, 이거.
와!
우와.
와! 아 근데 지금 본인도
아, 나,
와.
나, 나 쫄렸어 뭔가. 어, 그 궤적이 막 막히는 그 딱 그쪽으로 뛰어가지고.
어 이거 만약에 저거 못 넣었으면 너무 그랬을 것 같긴 해.
와 다행이다.
예. 됐다 됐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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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하나 더 막으면 진짜 편하다.
힘, 힘 좋을 것 같아.
아!
우와!
와 디오고 뭐야?
야, 구디에고 뭐야?
야 뭐야 씨.
야, 뭔데?
우와.
존나 잘한다.
와!
와.
끝까지
톡, 톡.
와!
아.
존나 잘 찬다.
어, 그게 부패가 지리게 잘 찬다니까 진짜로. 설마 설마 진짜 하나 더 막아?
또. 우와!
야, 야, 아니 신들린, 아 신들린 거 이거 이거는 이거 접신했어 내가 봤을 때.
우와!
와 접신을
우와!
와 씨, 뭐야?
했어 이거는.
우와!
어, 근데 진짜 보막이야.
아니 거의 이긴 거 같고 솔직히 어디까지 막 계속 차, 차, 차보라고 하고 싶다 진짜.
그렇지.
와 가자 끝내자.
키가 달라.
아, 아 결국에 이겼다 결국에.
와, 와, 근데 진짜 미쳤다,
아유.
와, 호날두 호날두
키퍼. <laughs>
코스타 미쳤다 진짜.
아유, 저 천방 직주.
와, 이걸 세 개를 막네. 난 내가 본 피케이 세 개 막는 거, 세 개 연달아 막는 건 처음 봐요, 내가.
이거 대박인 게 만약에 팔 강에서 승차를 갔는데 있으면 존나 무서울 것 같아.
피케이 사랑해 사십 개월 구독.
그치.
이게, 이게 있어야 있잖아.
이야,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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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아, 난 프랑스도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 진짜 호날두한테 너무 밀어, 밀어주지만 않는다면.
근데 솔직히 오늘 프랑스 경기 다 보니까 와, 지리게 잘한다 이런 느낌은 아니긴 했어.
어, 둘이 만난다. 둘이 만났다.
아무튼 오늘 뭐 여기까지 하시죠, 여러분들.
예.
예, 이게 또
아, 재밌었다.
우리 형도 공연팀 중에 우연히 키키우.
원래 여섯 시인데 연장 때문에 한 시간이 더 됐네, 여러분들.
일곱 시에 일곱 시.
그러네.
상호 빨리 가서 일단 또 자고.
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 더 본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예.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
좋은 아침.
좋은 아침.